여러분 안녕하세요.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 오늘은 Calmante Coreano 님의 요청으로 든지와 다든지 이 두 개의 문법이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어려운 감이 있는데요. 어, 그렇지만 제가 쉽게 설명하려고 많은 예문도 준비했으니까 같이 보시죠. 자, 우선 어, 이 든지와 다든지를 구별하기 위해 전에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든지라는 말은 어, 조사로 쓰이는 경우와 어미로 쓰이는 경우 이 두 가지가 다릅니다. 그냥 쓰이는 형태로는 든지, 든지 똑같아요. 그런데 어떤 경우는 조사고 어떤 경우는 이것이 어미로 쓰여요. 그래서 우리가 사전을 찾아보면 든지 일, 든지 이 이렇게 어, 표시가 돼서 따로 어, 나오거든요. 그러나 의미는 차이가 없습니다. 어떤 선택의 상황에서 사용하는 문법이라는 점에서는 같지만 어, 두 개가 어떤 경우에는 조사이고 어떤 경우에는 어미예요. 그래서 어, 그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든지와 다든지를 음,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먼저 든지의 두 가지 어, 문법적인 요소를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조사는 주로 어디에 붙죠? 조사는 명사나 또는 부사나 다른 조사에 붙을 수 있고요. 종결어미 다, 라, 어, 뭐뭐 했다, 운동했다, 운동해라, 뭐 이렇게 어, 그런 종결어미에 쓰, 붙일, 붙였을 수 있는 것이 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어, 명사 뒤에 붙거나 조, 부사 또는 이다, 다라 뒤에 붙는 든지는 조사다. 어, 앞에 있는 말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든지의 그 문법적 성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어미는 어디에 붙죠? 용언의 어간에 붙였습니다. 용언이라는 것은 동사와 형용사지요. 동사와 형용사는 어간과 어미로 나뉘고 그 어미가 모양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동사나 형용사 어간 앞에 바뀌지 않는 부분에 붙였을 수 있는 것이면 그것은 어미로 어, 문법적으로 판단이 됩니다. 음, 예문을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조사 든지는 일단 명사, 부사 등에 붙여 쓴 거는 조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든지 너든지 대명사죠. 또 사과든지 배든지 명사죠. 어디든지 언제든지 의문부사, 음, 이런 것들 뒤에 쓰이게 되면 아, 요건 조사구나, 어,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용언의 어간에 붙여 쓰는 것. 음, 용언의 어간이니까 가다라는 오다라는 동사 어간에 뒤, 든지가 붙게 되면 그거는 바로 어미예요. 어, 동사 형용사 어간에 붙은 든지는 어미다. 조사가 아니다. 어, 기억하시고 먹다 말다에 붙은 든지는 어미예요. 또 비싸다 싸다 음, 형용사 뒤에 붙은 든지는 어미란 말이죠. 또 있다 없다 라는 말 뒤에 붙은 든지는 어미다. 그래서 동사나 형용사 어간에 붙어있는 든지는 어미구나. 의미는 둘 사이에서 어떤 하나를 선택하는 상황에서 든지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다르지 않지만 음, 앞에 명사나 부사가 붙어 있으면 조사, 용언의 어간이면 어미, 어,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또 어, 조사이다의 어간에 붙어 있으면 그거는 조사입니다. 조사 뒤에. 주말 명사 뒤에 이다라는 어, 서술형 조사죠. 여기에 든지가 붙게 되면 아, 요거는 조사 뒤에 붙은 조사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 학생이라는 명사 뒤에 이다라는 음, 서술형 조사, 어, 서술격 조사 이 뒤에 붙은, 조사 뒤에 붙은 든지는 조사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나 어미 든지는 용언의 어간 뒤에 붙는다 그랬죠. 그래서 어, 이다 뒤에 붙은 건 조사인데요. 이런 경우에 엇이 들어가게 되면 엇은 음, 시제를 나타나는 말이고 이 시제는 용언에만 쓰입니다. 그래서 어, 주말이든지 하게 되면 요거는 조사인데 주말이었든지 학생이었든지 요렇게 되면 요거는 시제에 붙은 말이기 때문에 요거는 어미가 돼요. 또 그런데 get은 어, 과거 시제에는 쓸 수 있는데 미래 시제에는 든지를 쓸 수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이든지 하게 되면 아, 조사구나. 근데 엇이라는 과거 시제가 붙게 되면 아, 이거는 어미였, 어미였구나. 어, 이렇게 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 종결어미 다, 라 어, 요렇게 쓰게 되면 이 뒤에 쓰게 되면 이건 조사예요. 운동을 한다 든지 약속을 지킨다, 지키라 든지 어, 요렇게 다나 라 뒤에 붙게 되면 음, 요거는 조사예요. 또 용언 운동을 하든지 하다 뒤에 붙은 어미, 지키다 어, 용언 뒤에 붙은 어미가 되는 거죠. 어, 그런데 휴일에는 운동을 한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 하지요. 어, 요렇게 다가 붙게 되면 든지 요렇게 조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어미로 쓸 때는 하든지 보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그 형태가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다든지, 우리 질문 주신 게 바로 요거잖아요. 어, 그래서 든지 자체로만 한다면 조사일 수도 있고 어미일 수도 있는데 다든지가 되는 것은 조사의 경우에만 가능하다. 질문의 포인트가 여기에 있었죠. 예, 그래서 요거 설명드리기 위해서 든지가 조사인 경우 또 어미인 경우를 지금까지 설명을 드린 거예요. 또 어, 어미 든지는 뒤에 간에 또는 상관없이 이런 말을 써서 그 뜻을 분명히 할 수가 있습니다. 영수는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다라는 동사 뒤에 든지 어미가 붙은 거죠. 그럴 때 간에가 붙어서 의미를 명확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영수는 무엇을 하든지 상관없이, 그래서 간에 상관없이 이런 말을 써서 붙일 수 있는 건 어미 뒤에 어미로 쓰인 든지라는 거죠. 그러나 조사로 쓰인 든지에는 이 말을 쓰게 되면 어색해집니다. 영수는 무엇을 한다든지 간에 어색한 표현이 되죠. 영수는 무엇을 한다든지 상관없이 어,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뒤에 간에라든가 상관없이 이런 말이 붙게 되면 요거는 어, 어미구나, 어미든지구나, 어, 요렇게 판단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 든지라는 말은 선택의 의미를 나타내는 말로 조사로 쓰일 때도 있고 어미로 쓰일 때도 있다는 거죠. 조사로 쓰일 때는 명사, 부사, 조사이다 또는 종결어미 다라에 붙여서 쓰이게 되고요. 어, 어미로 쓰일 때는 용언의 어간에 붙여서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든지는 조사인 경우도 있고 어미인 경우도 있는데 다든지라는 말은 무조건 조사인 경우에만 다든지가 가능하다. 어, 든지, 어미로 쓰이는 다든지는 성립되지 않는다. 어, 그래서 든지와 다든지가 어떻게 달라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명확하게 정리를 해보면 든지는 조사로 쓰일 때도 있고 어미로 쓰일 때도 있어서 앞에 붙어 있는 말이 품사가 무엇인가에 따라서 구분이 되는데 다든지라는 건 조사로 쓰일 때만 가능하다. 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미로 쓰이는 든지는 뒤에 간에 또는 상관없이라는 말을 붙여서 쓸 수 있지만 어, 다든지는 뒤에 간에라든가 상관없이라는 말을 붙여서 쓰면 어색해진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분이 명확하게 되셨나요? 조금 어려워요. 든지가 두 가지 있고 그 안에 다든지가 포함되어 있는 거라서 어, 조금 어려우면 반복해서 조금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제 설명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한국어, 한국문화 무엇이든지 상관없습니다. 어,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열심히 만들어서 여러분들 속 시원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